충아 안녕 친구들. <coughs> 목소리 삑사리가 났어. 충아 안녕 친구들. 짜잔. <laughs> 무슨 내가 받은 수제팩 박스 중에 두 번째로 큰 박스가 왔는데, 이 칠색조 친구야. 칠색조 친구 매일 댓글에서 매일 보이는 친구인데, 대체 뭐, 어이구, 뭘 보냈길래. 아유, 야, 그래도 칠색조, 우리 칠색조 친구 완충제는 안 싸서 보냈네. 환경을 생각해야지. 맞아, 굳이 완충제 쌀 필요가 없는 거는. 뭐야 이거는? 유희왕? 그래, 칠색조 친구가 유희왕을 보고 싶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채널 하나 더 만드는 건 어떠냐면서 그랬었는데, 뭘 이렇게 많이 보냈어? 뭐를 이렇게 많이 보냈어? 이거랑 이거는 수제 패킹 같은데 까볼게요. 아니 요즘 가오레가 진짜 유행이긴 유행인가 보네. 요즘 가오레가. 짠! 우추보트 삼성, 알로아 질뻑이 삼성까지. <laughs> 지금 이제 가오레가 점점 늘어나. 안돼. 피카츄 100만 유튜버. 나 이거 요즘에 몸이 좀 또 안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이 껍질이 벗겨지는 거거든. 뭐 신경 안 써도 돼요, 친구들. <laughs> 국민의 유튜버. <laughs> 고마워요. 우리 칠색조 친구. promo 카드부터 오픈. Promo 카드! 이 뭐야? 캡처 에너지? 이 뭐라 적어놓은 거지? 뒤에 글자가. Toploader에 희응 햇? 희응 햇? 이거 무슨 의미지? 이거 promo 해석이 필요한 것 같은데, 캡처 에너지? 캡처 에너지라. 칠색조 친구, 요거에 의미를 나한테 나중에 알려줘요. 와, 쩐다. 와, 채색까지 되어있는 고퀄 피카충 하이 클래스 팩. 와우. 오, 그리고 포켓몬 소드앤실드 무한존. 와우. 이것도 요렇게 해서 착각 썸네일 찍고, 그러면 일단 피카츄 팩은 놔두고, 잠깐 편지가 있는 것 같은데? 팬아트인가? 루나라, 여기 루나라를 그렸고, 쾌변 칠색조의 말 노력해 보았습니다. 피카츄님 감사합니다. 수제팩 이름 지을 게 없어서 막 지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루나라 팬아트를 그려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에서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행복을 찾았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라고 밑에 영양실조 걸린 피카츄를 그려놨어. 루나라를 좋아하는구나.
우리 칠색조 친구가. 오케이, 내가 이거 기억해 두겠어. 짜잔, 첫 번째 팩은 소드앤실드 무한전. 오랜만에 무한전을 까보는 것 같은데 내 맘대로 팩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적어놨어. 사실 이거 수제팩을 내가 만들어보진 않았지만 이름 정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거든. 가만 생각해보면. 보자. 이렇게. 짜잔. 오. 다음에는 반대로 내가 한 명을 뽑아가지고 피카충이 만든 수제팩을 보내주는 그런 것도 해도 재밌을 것 같아. 유튜브를 하는 친구 한해서. 해골몽, 찌리리공, 제리버, 헌터글러브, 마지막, 4장밖에 안 들었네. 뭐야, 4장밖에 안 들었네. 페이크인가? 자, 다음 팩은 짜자잔. 뒤에 또 피카충이라고 입체감 있게 이렇게 딱 붙여놨네. 짜잔. 보자. 따단. 과연 어떤 카드가, 과연 어떤 수제팩이, 수제 카드가, 짜잔. 오, 요가렘. 와우, 크로베. 아, 뭐야, 대머리 아저씨 창문 닦고 있네. 대머리 아저씨. 오, 나무도리, 네크로즈마, 제르네아스, 귀여운 지라치까지, 그리고 멜리시. 다 이거 홀로구나. 미러카드로 나몽령. 마지막은 하나, 둘, 셋. 피카츄 EX 카드 한 팩만. <laughs> 음에크쇼. 나의 특색을 아주 잘 살린 그런 느낌의 카드야. 오, 우리 칠색조 친구가 또 보내준 게 유형인데 요거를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해달라고 꼬시는 거야. 유형 한번 해달라고. 나 영상 하나가 있긴 있는데 내가 그 영상을 편집을 하면서 보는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 내가 하면서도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 그래서 고민이야. 업로드를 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짠, 읽어볼게요. 그래도 우리 친구가 보내줬으니까. 성기사 아르토리우스. 이름도 어려워. 유형. 근데 진짜 엑스레이더, 엘리멘탈 히어로, 스파크맨, 제라의 천사, 여섯 무사의 시종, 고블린 엘리트 부대. 봐, 너무 못생기지 않았어? 무슨 재미로 까는 거지? 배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선봉대장. 선봉대장치고 너무 늙지 않았어? 이 아저씨 칼 못 휘둘 것 같은데. 매의 기사. 비둘기잖아. 이게 무슨 매야? 비둘기인데? 구구구구. 다음은 사막맥. 살아있는 거 맞지? 하늘하늘. 이상해. 무서워. 카드가 생긴 게. 해머슛. 오! 뭐야?
장난 아닌데? 블루 포션, 폴터가이스트, 수비 봉이, 침묵의 죽은 자, 유니콘의 뿔, 지원군, 드레인 실드, 자업자득. 이렇게 먹으니까 살이 찌지. 자업자득이 맞네, 뚱땡아. 어둠의 저주. 마지막은 코드 토커까지, 카드까지. 그리고 우리 친구가 보내준 우리 꼬북치, 빈츠, 사탕 2개, 코코다스. 이 친구들 이런 걸 보내주면 내가 이 친구들 뭐 많이 보내준 친구가 당첨이 되고 안 보낸 친구가 뭐 덜 보내준 친구가 뭐 당첨이 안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많이 보내줬는데 너무 이렇게 많이 챙겨주고 보내줬는데 당첨이 안 되면 내가 너무 마음이 안 좋을 것 같아. 너무 이렇게 당첨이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우리 친구들, 우리 케빈 친구 너무너무너무 고마운데 당첨이 혹시 안 되더라도 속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모든 친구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마음 같아서는 다 주고 싶은데 참 이게 어렵다. 친구들, 오늘 이렇게 쾌변 칠색조라는 우리 찐팬인 이 친구가 이렇게 또 수제팩 대회에 고맙게 참여를 해줬는데 우리 친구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줘 친구들. 그러면 안녕.
피카충 수제팩 팬아트 대회 두 번째야. 잘 만들거나 잘 그리거나 웃기거나 기발하게 재밌게 만들어준 친구에게 조금 있다가 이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상품이 나올 거야. 요거 보내주는 기간은 4월 10일부터 4월 30일까지. 그러면 어린이날에 맞춰서 5월 5일 전에 친구들이 받을 수 있게 할 거야. 그러니까 당첨이 된 친구들은 주소랑 빨리 보내줘야 돼. 1회 피카충 대회에서 수제팩이랑 팬아트 보내준 친구들 이제 월요일날에 상품을 보내줄 건데 아직도 주소를 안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이게 답이 없는 것 같아. 자, 상품이야. 이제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 1등은 북미 피카츄 유니온 세트, 2등은 VMAX 클라이맥스 한글판 2팩, 3등은 hyper rare, super rare, 서포트든 포켓몬이든 내가 카드를 골라서 예쁜 걸로 보내줄게. 그리고 참여한 친구들 모두에게 피카츄 한정판 내가 만든 카드 알지? 그 카드랑 피카츄 아무 쓸모 없지만 혹시나 나중에 쓸모가 있어질 수도 있는 피카츄 사인 카드랑 우리 친구들 간식, 과자 조금 먹을 만한 거 내가 조금 챙겨가지고 이렇게 같이 보내줄게. 친구들 많이 참가해줘. 친구들 못 그려도 되고 못 만들어도 되니까. 아무튼 1, 2, 3등은 전부 랜덤으로 뽑을게. 이게 이제 가장 공평한 것 같아. 어쩔 수가 없어. 개인의 각자 이제 능력이 틀리잖아. 어떤 친구는 그림을 잘 그릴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아이디어가 엄청 뛰어날 수도 있으니까 다 노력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랜덤으로 하고, 어디로 보내주면 되냐면 밑에 댓글에 고정으로 내가 메일 주소를 남겨줄게. 그래서 수제팩을 보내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내가 거기로 보내주면 될 것 같아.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서 혹시나 주소지가 바뀌게 되면 그것도 얘기를 해줄게, 친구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주말 잘 보내. 안녕. 이거는 지금 변조를 안 해서 내가 이렇게 올릴게 그냥. 그럼 진짜 안녕.